고등학교 1학년 수학 다항식의 인수분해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먼저 인수분해란 무엇인가, 인수분해의 정의를 이해하는 게 중요한데요. 인수분해란 하나의 다항식을 두 개 이상의 인수의 곱으로 나타내는 것을 말합니다. 보통 우리가 곱셈 공식을 먼저 배운 후에 인수분해를 배우게 되는데요. 그래서 그렇게 어렵게 느껴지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서 x의 세제곱 더하기 3x의 제곱 더하기 3x 더하기 1 이렇게 x에 관한 3차식이 내림차순으로 전개해 있는 것은 사실은 x 플러스 1의 세제곱을 전개한 거잖아요. 그죠? 이거는 이제 곱셈 공식을 이용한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요. 그의 역관계가 바로 인수분해입니다. 내림차순으로 전개되어 있는 다항식을 인수들의 곱, 즉 x 더하기 1, x 플러스 1을 세 번 곱한 거잖아요. 이렇게 인수들의 곱으로 표현하는 것을 인수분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인수분해 공식이 이렇게 다섯 가지가 나오는데요. 매우 익숙할 겁니다. 왜냐하면 곱셈 공식에서 다 배웠던 내용들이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 이 세 개의 항의 제곱에 관한 식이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에 a 플러스 b의 세제곱, a 마이너스 b의 세제곱, 그 다음에 a 플러스 b 곱하기 a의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의 제곱, 그 다음에 이번에는 마이너스인 경우죠. a 마이너스 b, a의 제곱 더하기 ab 더하기 b의 제곱. 곱셈 공식을 잘 기억을 해보면서 인수분해 공식을 외우면 큰 어려움 없이 공식들을 외울 수가 있을 건데요. 눈으로만 보지 말고 손으로 직접 써보는 게 좋습니다. 먼저 인수분해 공식을 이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문제에 이렇게 다항식이 주어집니다. 이 다항식이 주어지면 앞에 다섯 가지 인수분해 공식 중에서 어떤 공식을 적용할 것인지, 어떤 공식과 닮았는지를 찾으면 되는데 크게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첫 번째 x의 제곱 더하기 4y의 제곱 더하기 9z의 제곱인데요. 4나 9가 모두 제곱수잖아요. 그러니까 2y제곱 3z의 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죠. 그러니까 a, b, c에 해당되는 것이 x, 2y, 3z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고 한다면 아, 이것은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 되는구나. 즉 x 더하기 2y 더하기 3z의 제곱이 되는구나를 금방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이때 이제 부호가 x나 2y나 3z의 부호가 마이너스인 경우는 좀 다르게 보이겠죠? 그것도 연습을 하면 어렵지 않습니다. 두 번째 문제를 한번 볼까요? A의 세제곱 더하기 8b의 세제곱을 인수분해하시오인데 이것도 마찬가지죠. 예를 들어서 8이라는 수는 2를 3번 곱한 2의 세제곱이잖아요. 그러니까 a의 세제곱 더하기 8b의 세제곱은 a의 세제곱 더하기 2b 전체의 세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걸 금방 어렵지 않게 생각할 수 있는데, 당연히 우리는 이제 어떤 걸 떠오를 수 있냐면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은 a 플러스 b 곱하기 a의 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의 제곱, 이 식을 떠오를 수가 있습니다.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 공식은 외울 때 이 부호 a 플러스와 그 다음에 이 마이너스가 서로 반대의 부호라는 거, 요거를 이제 생각하면서 외우면 좀 편리하다고 했죠.
인수분해를 보통 이제 하는 방법이 이 단원에서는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 이 두 번째가 바로 이 치환을 이용하는 인수분해입니다. 보통 고등학교에서는 고차 다항식 인수분해를 배우게 되는데요. 3차, 4차 또는 5차까지도 다루게 됩니다. 이럴 때 치환은 인수분해 중에서도 가장 쉬운 인수분해 방법 중에 하나예요. 왜냐하면 이것을 다른 문자로 치환해 주세요 라고 보이거든요, 대부분이. 먼저 정의를 보면 공통 부분을 하나의 문자로 바꾸어 인수분해하는 방법인데요. 치환을 하게 되면 첫 번째, 차수가 낮아지거나 두 번째, 간단해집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으로 공식 형태로 바꿀 수가 있는 거예요. 한번 볼까요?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시오 라고 주어졌는데 x의 4제곱이네요. 그죠? 4차식이죠. 뭐 4차식이면 좀 어렵게 느껴지는데 가만히 보니까 여기에 마이너스 5x의 제곱 더하기 4예요. 그러면 x의 제곱, x의 4제곱이라는 것은 x의 제곱의 제곱이다 보니까 공통인 인수라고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소문자 x의 제곱을 뭐 대문자 x, 요 대문자 x로 치환하는 경우가 많은데 나는 대문자 y로 치환하겠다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정의를 해놓고 x의 제곱 대신에 대문자 x를 쓰는 거예요. 그러면 4차식이 대문자 x에 관한 2차식으로 바뀌면서 인수분해가 되는 거죠. 그죠? 2차식의 경우는 인수분해가 원활하잖아요. 그러니까 인수분해한 다음에 이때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원래대로 다시 대문자 x 대신에 소문자 x의 제곱을 써놔야 됩니다. 반드시 써놔야 되는데 간혹가다 이제 시험을 보다 보면 학생들이 긴장하다 보니까 이거 딱 멈춰버리는 학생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다시 소문자 x의 제곱을 다시 넣었을 때 여기서 인수분해 되는 게 또 있어요. 그러면 인수분해 되지 않을 때까지 계속 인수분해 해야 됩니다. 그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1은 합차, 그러니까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 x의 제곱 마이너스 4도 합차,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2 이렇게 인수분해 되지 않을 때까지 계속 인수분해를 해야 됩니다. 두 번째인데요. 2번은 x 마이너스 2y와 또 x 마이너스 2가 나오죠. 이거 공통인 인수라고 눈에 봐도 누가 봐도 금방 알 수 있잖아요. 치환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x-2y를 대문자 x로 치환했는데요. 뭐 그냥 나는 x-2y 마이너스 2를 대문자 x로 치환하겠다. 상관없습니다. 전혀 상관없고요. 공통인 인수를 치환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길게 느껴지는 긴 식이 어떻게 변했냐면 대문자 x 곱하기 x-2 마이너스 3으로 아주 간단해지잖아요. 이걸 전개하고 나서 대문자 x에 대한 인수분해를 하고 여기서 멈추면 안 된다고 그랬죠. 반드시 대문자 x 대신에 소문자 x-2y를 대입해야 됩니다. 대입하고 나서 요 식이 뭐 1차식들이니까 더 이상은 인수분해가 안 되겠죠. 근데 인수분해가 안 될 때까지라는 걸 항상 기억을 해야 됩니다.
세 번째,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하는 방법인데요. 주로 이제 시험에서 많이 다루는 문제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난이도가 있는 문제는 대부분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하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러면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분해하는 방법이 무엇이냐를 이해해야 되는데 3차 이상의 다항식이에요. 고차 다항식이죠. 다항식이 1차식을 인수로 갖는 경우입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1차식을 인수로 갖는 경우예요. 그죠? 요 1차식이 바로 인수정리와 연관이 되는 거예요. 이 방법은 두 가지 단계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어떤 3차식이나 4차식이 나왔어요. 그러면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를 찾는 겁니다. 여기서 인수라는 거는 1차식의 인수를 말하는 거예요. 보통 이제 인수는 인수가 뭐예요? 라고 묻는 학생들이 있는데 예전에 그 소인수분해를 기억하면 됩니다. 우리가 어떤 수를 소인수분해했을 때 인수들의 곱으로 표현해, 소수인 인수의 곱으로 표현한다라고 생각하면 인수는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수에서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다항식에서는 나누어 떨어지게 하는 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번에서는 그러면 여기 인수를 이용해서 조립제법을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죠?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인수분해하면 되는 겁니다. 인수정리를 이용해서 인수를 찾는 방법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먼저 근데 사실은 이런 정리가 먼저 정의 조건을 이해하는 게 좋습니다. 계수가 정수인 두 다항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라는 조건을 이해하면 좀 더 쉬운데요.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서 배우는 고차 다항식은 전부 다 계수가 정수인 경우만 다뤄요. 사실은 유리수인 경우도 있는데 양변에 분모의 최대 최소공배수를 곱하면 모두 정수를 만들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볼까요? 계수가 정수인 두 다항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될 때 이런 조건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 다항식이 있다 한번 생각해보죠. X의 세제곱 마이너스 5x의 제곱 더하기 8x 마이너스 4인데요. 이게 계수가 정수인 두 다항식이 곱으로 표현되는데 이 3차식이잖아요. 그러면 두 다항식의 곱이라는 것은 세 가지 중에 하나예요. 1차식 곱하기 2차식 또는 2차식 곱하기 1차식, 마지막 하나는 1차, 1차, 1차의 곱으로 표현되는 거 외에는 없어요. 그러니까 1차식은 반드시 인수를 가져야 되겠죠. 그 1차식을 x-a로 두는 거예요. 왜냐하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x의 계수는 당연히 1이어야 되겠죠. 나머지 2차식은 그냥 최고차항의 계수는 1이어야 되겠고, 그 다음에 bx 플러스 c 꼴로 표현하는 겁니다. 요거는 반드시 이제 손으로 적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은데요. 요까지 적었으면 거의 다 이제 푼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이제 px가 x-a, 그다음에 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이 곱으로 인수분해 된다라고 가정했을 때 한번 이걸 전개를 하면 원래 식과 같아야 되죠. 다시 말해서 항등식이란 얘기예요, 이게. 그러면 이 상수항 마이너스 4 값은 뭐와 같아야 되냐면 마이너스 a와 플러스 a의 곱, 즉 마이너스 ac는 마이너스 4가 돼야 되는 거예요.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하면 ac는 4가 된다는 건데, 이때 a와 c는 정수잖아요. 그러니까 ac가 4가 된다는 얘기는 뭐냐면 a 값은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4, 즉 4의 약수 중에 하나. 뭐 약수 중에서는 이제 양수도 있고 음수도 있고 하니까요. 그래서 a 값은 4의 약수, 즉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4 중에 하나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딱 a 값이 어느 것이다 라는 건 현재까지 모르는 겁니다. 그러면 이 6개의 a 값 중에서 대입해 보는 거예요. X의 값에다가 먼저 2를 대입해 보고 운이 좋으면 바로 0을 찾습니다. 근데 운이 나쁘면 맨 마지막에 대입한 값이 0이 되는 경우도 있긴 있어요. 약간의 이제 운인데 사실은 많이 풀다 보면 직감적으로 아, 이 수일 것이다 라고 이제 보입니다. 자, B1 값을 대입해 x에다 2를 대입했더니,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a 값이 1이라는 거죠. 그럼 x에다 1 대입하면 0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2를 대입해서 계산을 해보니까 0이 됐어요. 아, 그러면 a가 1일 때니까 px는 x-1을 인수로 갖는, 뭐 몫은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x-1을 인수로 갖는 다항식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조립제법을 배울 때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1차식으로 나눌 때 조립제법을 사용할 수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이 qx를 몫인 qx를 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한번 인수정리 해볼까요? 그러면 여기서 최고차항이 여기 이제 계수만 이용하는 거니까 1, 마이너스 5, 8, 마이너스 4를 써줘요. 그 다음에 커다란 니은자를 쓴 다음에 x-1이 이제 인수가 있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equal 0, x-1 equal 0, 이든 x의 값, 즉 1이에요. 1을 써줍니다. 그런 다음에 최고차항 내려주고요. 계수 내려주고, 그 다음에 1 곱하기 1은 1. 무조건 더하라고 그랬죠. 마이너스 4. 1 곱하기 마이너스 4는 마이너스 4죠. 더하니까 4. 그 다음에 1 곱하기 4는 4잖아요. 더하니까 0. 아, 이제 원래 인수라는 건 나눠 떨어지게 하는 거니까 맨 마지막에 나머지는 0이 된다는 건 우리 이미 알고 있었죠. 그러면 앞에 있는 1 마이너스 4, 4, 즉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바로 몫이라는 걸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인수분해가 된 거죠. 이때 중요한 게 있습니다. 조립제법을 이용할 때도 인수분해가 더 이상 되지 않을 때까지 인수분해해야 돼요. 그런데 x-1 곱하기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로 인수분해 놨는데 보니까 요 2차식이 인수분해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해야 됩니다. 반드시. 멈추면 안 돼요. x-1 곱하기 x-2의 제곱까지 정확하게 써줘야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또 다른 문제를 볼까요? 이런 문제가 있어요. 다항식 x의 세제곱 더하기 5x-6을 인수분해하시오. 뭐 계수가 정수이라는 조건이 없지만 일단은 요 인수분해를 할 때 인수정리를 사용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인수정리를 사용하기 위해서 이 다항식을 px로 놓습니다. Px는 x의 세제곱 플러스 5x-6으로 놔요. 그럼 x에다 대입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죠? X에다 대입하는데 이때 요 상수항의 약수, 중에 하나라는 거는 이제 알고 있잖아요. 만약 1차식을 인수로 갖는다고 한다면, 그러면 6의 약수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2 플러스 마이너스 3 플러스 마이너스 6, 6 중에서 대입하는데 척 보니까 여기 앞에 계수가 1, 5, 합이 6이잖아요. 뒤에 마이너스 6이니까 아, x에 1 대입하면 0이 되는구나를 금방 알 수 있어요. 자, 이거는 어느 정도 이와 비슷한 문제를 이제 반복해서 풀다 보면 이런 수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아, 요 px는 x-를 인수로 갖는, 그러니까 몫은 모르겠지만 qx예요. 그럼 이런 꼴이 다항식임을 알 수 있는 거고, 자, 그러면 이제 1차식으로 나눌 때 계수가 1인, 1차항의 계수가 1인 1차식으로 나눌 때 몫은 조립제법을 이용하잖아요. 바로 조립제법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x의 세제곱 1, 제곱 이 계수는 0이네요. 그죠? 1차항의 계수는 5가 되니까, 그리고 상수항 마이너스 6 써주고 니은자 크게 써준 다음에 x-1 equal 0이 되는 x의 값은 1이잖아요. 그래서 최고차항 그대로 내려오고 1 곱하기 1은 1, 더하니까 1, 1 곱하기 1은 1, 더하니까 6, 그 다음에 1 곱하기 6은 6. 우리는 이제 인수 정리에 의해서 이게 0이 되면 미리 알고 있다고 그랬죠. 그리고 나서 x의 제곱 더하기 x 더하기 6을 써주는 겁니다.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인수분해가 되는지 안 되는지 보는 거예요. 보통의 경우는 계수가 보통 자연수, 아니 정수가 아니면은 인수분해가 정수 형태로만 배우니까 인수분해가 안 된다는 걸 금방 알 수 있어요. 다시 한번 기억할게요. 인수 정리를 이용해서 1차식 인수를 찾는다. 그리고 그 1차식 인수를 이용해서 조립제법을 이용한다. 까지입니다. 예, 수학에 관한 모든 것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감사합니다.